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장성민입니다. 오늘은 광복 칠십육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우리 민족이 자유와 국권을 되찾고 해방된 지 꼭 칠십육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이렇게 기쁘고 역사적인 날에 저는 오천이백만 국민 여러분과 함께 자유와 번영, 민주주의와 인권, 공정과 평화의 가치 위에 세워진 위대한 나라 대한민국에서 태어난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에게 광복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것은 새 시대, 새 역사와 새로운 출발을 의미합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과거를 훌훌 털어버리고 새로운 미래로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성공적인 과거는 우리가 가야 할 또 다른 성공적인 미래의 길을 알려주는 지피에스입니다. 해방 이후 우리 민족은 칠십육 년 동안 네 번의 기적을 일으켰습니다. 건국, 산업화 혁명, 민주화 혁명, 그리고 지식정보화에 기초한 아이티 혁명은 이 차 대전 이후 신생 독립국들 가운데 대한민국만이 이룩한 기적의 역사입니다. 식민과 해방, 전쟁의 잿더미로부터 뚫고 일어선 한국의 경제 규모는 현재 유엔 백구십삼 개국 가운데 세계 구 위로 올라섰습니다. 한국어로 부른 비티에스의 노래가 빌보드 일 위에 올라 세계 젊은이들을 열광시켰고, 한국의 영화는 할리우드 아카데미 트로피를 휩쓸고 있으며 엘피지에이 대회는 마치 한국 선수들 간의 게임인 것 같은 착각을 불러일으킬 만큼 한국 여자 프로 골퍼들의 잔칫마당이 되어버렸습니다. 대한민국이 칠십육 년 만에 세계 구 대 경제 대국으로 성장한 그 비결과 원인은 어디에 있을까요? 저는 대한민국의 삼 대 기둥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을 세운 이 세 개의 기둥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첫째, 정치적 자유민주주의입니다. 둘째, 경제적 자유시장주의입니다. 셋째, 군사안보적 한미 동맹관계입니다. 정치적 자유민주주의는 자유를 유지했고, 경제적 자유시장주의는 자유를 키웠으며, 군사안보적 한미동맹관계는 자유를 지켰습니다. 저는 이 세 개의 기둥을 대한민국 삼 대 기둥이라고 부르고 있고, 이에 관한 책을 펴낸 바도 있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권이 들어선 이후 이 위대한 대한민국의 주춧돌과 세 개의 기둥은 지금 뿌리째 흔들리고 있습니다. 지금 정치적 자유민주주의는 문 대통령의 드루킹 댓글 여론조작 사건이라는 희대의 민심 왜곡에 의한 부정선거로 무너지고 있고, 간첩을 특보단에 임명해 선거 운동원으로 활용한 간첩 특보단 게이트에 의해 침몰하고 있습니다. 경제적 자유시장주의는 스물네 번에 걸친 실패한 부동산 정책과 사회주의 계획경제의 아류인 소득 주도성장 정책에 의해서 정상적인 작동이 멈춰버린 상태입니다. 그리고 군사안보적 한미동맹관계는 반미 디엔에이, 반자본주의 디엔에이를 보유한 시대착오적인 낡은 오팔육 운동권 세력들에 의해서 철저히 외면받고 있고, 한미연합훈련마저 중단 위기에 빠졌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금 위기의 대한민국을 바로잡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기필코, 기필코 정권 교체를 해야 합니다. 제가 대통령이 되면 저는 민주주의를 파괴한 이 두 건의 국기문란 사건을 반드시 바로잡아 무너져가는 자유민주주의를 바로 세우겠습니다. 전 국민을 벼락거지로 만든 문정권의 대표적인 반자유시장주의 정책인 소득주도성장 경제정책도 즉시 폐지하겠습니다. 대신에 저는 성장주도 일자리 정책을 적극 추진해서 국민소득과 국가의 부를 창출하겠습니다. 과잉 규제와 세금 폭탄으로 집값 상승을 부추긴 문정권의 실패한 부동산 정책도 즉각 폐지시키겠습니다. 저는 부동산과 집값 안정을 위해서 가급적 국가의 개입을 줄이는 선 시장 친화적 공급 정책, 후 국가 맞춤형 공급 정책을 착실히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도시재생사업이라는 이름하에 재개발과 재건축을 막고 있는 온갖 규제를 과감히 풀거나 적극 완화시키겠습니다. 그래서 보다 많은 공공임대주택의 공급을 늘려 저소득계층과 청년들에게 따뜻한 주거 공간을 제공하겠습니다. 지금의 한미 군사동맹은 단군 고조선 이래 우리 민족이 선택한 최고의 대외정책이자 최선의 군사 외교 정책입니다. 우리 민족은 오천 년의 역사 속에서 무려 천삼백 회의 외침을 받고 살아남았습니다. 평균 삼, 사 년 만에 한 번씩 외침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나라가 무려 육십팔 년 동안이나 단 한 차례도 외침을 받지 않고 살아왔다면 이건 또 하나의 기적입니다. 이 기적의 원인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세계 초강대국인 미국과 동등한 입장에서 맺은 한미 군사동맹 때문입니다. 그런데 문정권은 북한의 핵무기 위협이 커지는 상황에서 한미동맹을 약화시키고 있습니다. 한미동맹은 대한민국 군사안보에 없어서는 안 될 절대적 핵심 이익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지금의 한미 군사동맹을 경제동맹, 기술동맹, 바이오동맹, 반도체 동맹으로 확대해서 궁극적으로는 우주동맹으로까지 발전시켜 나가야만이 대한민국이 새로운 인류 선진국, 부강한 매력국가가 될 수 있다는 확고한 신념을 갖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지금의 과거형 국가구조를 전면 개조개혁해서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주도하는 미래형 국가 플랫폼으로 대개혁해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 대한민국은 지금의 삼만 불 시대에서 십 년 내에 오만 불에서 팔만 불 시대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이미 사 차 산업혁명을 주도할 수 있는 기본 인프라가 세계에서 가장 잘 갖춰진 아이티 강대국이며 메모리 반도체 분야의 강대국이기 때문에 비약적인 발전을 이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세계 경제는 소유 경제에서 공유 경제로, 자산 경제에서 플랫폼 경제로, 실물 화폐에서 가상화폐인 비트코인 디지털 화폐로, 그리고 인간이 사는 실제 현실과 가상현실인 메타버스가 공존하는 세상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는 석유와 천연 지하자원이 핵심 에너지가 아닙니다. 가치와 상상력, 아이디어와 정보, 새로운 지식과 영감이 핵심 에너지입니다. 석유 한 방울 나지 않고 자원이라고는 교육과 두뇌밖에 없는 우리에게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도래는 하늘이 준 축복이자 천재일우와 같은 발전의 기회입니다. 우리는 이 천금 같은 이 기회를 꼭 붙잡아야 합니다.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도 내년 삼월에 그 봄에 우리는 반드시 정권 교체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역사에도 새로운 봄날이 시작되어야 합니다. 이제 세계가 하나로 네트워크화된 지구촌 시대에 더는 낡은 지역 감정과 세대 간 갈등으로 우리의 성장이 발목을 잡혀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로 통합하고 통일해야 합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융복합적 시너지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도 더 이상의 분열은 안 됩니다. 이제 국민 대통합의 시대를 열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영남과 호남, 민주화와 산업화, 동서화합, 세대화합을 통한 국민 대통합형 정권교체를 일으켜서 십 년 이내에 오만 불에서 팔만 불 시대를 활짝 열어야 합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는 이제 지금까지 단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을 가려 합니다. 세계 많은 나라가 후진국에서 중진국까지는 가보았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국가들은 중진국에서 선진국으로 가는 데는 실패했습니다. 선진국으로 진입한 나라는 전 세계 백삼십일 개 국가 가운데 여섯 개 국가밖에 없습니다. 후진국에서 중진국으로 가는 길은 선진국들이 열어놓은 길을 모방하고 따라만 가면 됩니다. 하지만 중진국에서 선진국으로 가는 길은 모방하고 따라가야 할 길이 없습니다. 그 길은 선진국이 되려는 꿈을 가진 나라가 새로 개척하고 창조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중진국이 선진국 진입에 실패한 원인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필리핀은 칠십 년대 이전까지 아시아 경제 이 위 국가였고, 아르헨티나는 이십 세기 초까지만 해도 세계 팔 위의 경제 부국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그들은 어떤 모습입니까? 그들은 모두 선진국 진입에 실패했습니다. 국민과 지도자가 이 선진 문명국 수준에 가 있지 않으면 절대로 선진국 진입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내년 대한민국 대통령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대한민국을 선진국으로 도약시킬 수 있는 새로운 비전과 리더십이 준비된 지도자가 나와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지금의 중진국 상위 레벨에서 선진국으로 단 한 발짝도 나아가지 못합니다. 광복 칠십육 년 만에 한국은 구매력 평가 기준 일 인당 소득이 일본을 앞질렀습니다. 이는 우리 국민이 국가 부흥, 국익 중흥, 국민 고흥을 위해 흩어지지 않고 하나로 뭉쳐 행동하는 양심으로 하면 된다는 위대한 신념과 저력의 결과이자 몇 분의 탁월한 리더십이 이뤄낸 개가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지금 코로나십구와 전쟁 상태입니다. 코로나 백신 일, 이 차 접종을 완료하면 코로나에 걸려도 중증이나 사망에 이를 확률이 십분의 일로 줄고 감염 전파 위험도 삼분의 일로 감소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지금 문재인 정권 하에 우리 국민의 코로나 백신 접종 완료 비율은 세계 백사 위입니다. 현 정권은 코로나 차단, 코로나 방역, 백신 개발, 코로나 확진 여부를 신속히 진단하는 검진 속도에서 세계 최하위 수준입니다.
저 장성민은 미중 패권 경제 시대의 한반도 생존 전략을 준비해 왔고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선진국으로 도약할 수 있는 비전을 준비해 왔습니다. 우리는 이제 정치인과 특권층이 별의 순간을 잡는 나라가 아니라 오천이백만 국민 모두가 별의 순간을 잡는 그런 희망의 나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미래 세대에게 내일이 기다려지는 오늘의 나라를 만들어 줘야 합니다. 그들에게 더 자유롭고 더 자주적이며 더 부강한 독립국가를 물려줘야 합니다. 이것이 광복 칠십육 주년에 우리 국민 모두가 꿈꾸는 제이의 건국이며 선진 문명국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오랜 시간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우리는 한국이, 우리는 대한민국이 가장 역동적인 민주주의 국가라는 점입니다. 국가 문제를 해결할 줄 아는 그런 정치로 확 바꿔야 됩니다. 국가와 국민의 문제를 해결해 낼 수 있는 협상가. 대한민국이 새로 개조개혁돼서
썩은 정치인들을 도려내면 돼.
국민의 고통과 괴로움을 달랠 줄 아는 새로운 도약의 시동을 거는 나라. 국민 모두가 발 쭉 뻗고 이 나라가 육십 년 동안 지금까지 왔었던 모든 제도와 낡은 틀과 썩은 정치를 몰아내고 새로운 세상으로 가는 제이 건국의 디딤돌이 되길 바라겠습니다.